장애인권이라면 몇 번은 들어본 적은 있는데 자세하게는 알지는 못해요.
그리 자세히는 알고요. 모르는 것 같아요, 잘.
아, 아니요. 잘 몰라요.
장애인권에 대해서 잘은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.
장애인들을 위해서 잘 만들어진 그런 권리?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.
있어야 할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
장애인권은 마땅히 누려야 할 혜택 아니면은 예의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.
굳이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차이점은 없는 것 같아요. 뭐 모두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조금 다른 것뿐이지 차이점이라고 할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사회적인 차별이나 아니면 여러 개인적인 그런 신체적, 정신적 그런 문제들이 있겠죠.
일단은 차이를 보자면은 <clears throat> 일단 이걸 말하는 것 자체도 차별화가 될 수도 있는데 몸이 불편한 거 말고는 다 똑같은 사람이지 않습니까? 네.
비장애인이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차이점은 장애인이면 사람들에게는 그냥 사회적 약자라고 인식되어 있고, 비장애인은 어떤 경우에서 사회적 약자가 될 수 있고 사회적 약자가 아닌 경우가 될 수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일단 <clears throat> 장애인 분들에 대한 편견을 없애고 또 그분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시설이나 아니면 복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야죠.
비장애인과 장애인들이 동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만들어진다면 사람들이 잘 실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조금 더 그쪽 분야에 관심을 가지고 조금만 더 알아본다면 뭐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?
여러분, 저희는 모두 다 같은 존재입니다. 차별하지 마세요.
장애인분들이나 비장애인분들이나 별 차이는 없으니까 그냥 몸이 불편하냐 아니냐의 차이니까 뭐 굳이 장애인분들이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으면 굳이 나서지 않는 게 더 예의 있는 거다라는 걸 말해주고 싶네요.
뭐 굳이 그런 다른 차이점은 없기 때문에 모두 같은 사람이고 조금 생각의 차이만 있을 뿐이니까 다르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둘 다 똑같은 사람이니까 평등하게 대해줬으면 좋겠어요.